세상에 서러운 삶 수없이 많다만 운명이 기구한 사람이야 그대 같은 사람들 또 있을까? 꽃 같은 젊은 젊음 내던지고 바른 삶 고운 삶 꿈꾸다 자작자작 흐르는 핏물이 되어 떠난 사람아, 그 삶이 너무 아파 오늘 이 고개에 모셔 목마른 입에 물 드리고 허기진 밥에 밥 한 술 드리고 피 묻은 영혼에 노래 한 소절 올리니 어굴타 어굴타 목 놓아 우시고 하늘나라서 못다한 꿈 이루소서. 오거나 가거나 소식 없는 사람아, 그대를 다시 만날 기약은 없지만 너른 벌판에 바람되어 흩어지는 피맺힌 영혼들아, 오늘 그대 이름을 불러보지만 차마 애끓는 심정을 어디다 달랠까. 봄 산천에 꽃피기를 백이십 년, 여름 들녘에 하굴기를 백이십 년, 가을산에 단풍 들기 백이십 년, 겨울산에 눈보라 울기를 백이십 년이 지났네. 우리가 사랑하고 사랑할 이 땅, 모든 들판 고개들의 꽃피고 새 울어도 꽃이 꽃이 아니었던 세월과 새들의 노랫소리가 울음소리만도 들, 들리던 세월을 용서하시옵소서. 나 아닌 우리를 위해 꿈꾸다 이름도 시신도 못 찾고 먼저 간 사람아, 우리 오늘 그대의 영혼을 마음 모아 진혼하니 평화의 길을 열어주소서. 피 묻은 어제와 한 맺힌 오늘이 손잡고 희망의 내일을 달랠 수 있도록 새로운 평화를 꿈꾸게 해 주소서.
네, 자작자작 핏물이 되어서 바닥에 흥건히 고여서 자작고개가 되었다는 시에도 있습니다만 또 역사 국사 선생님으로부터 또 설명도 제가 들은 바가 있는데요. 아, 문화체육관광부에서도 그렇지만은 대한민국 정부에서 많은 것을 또 준비하고 있는 만큼 외로운 혼, 고혼이 아닌 우리의 영령으로 우리의 선양과 또 추모를 이제 제대로 예우를 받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. 여러분 보시다시피 이제 큰 무대가 준비되고 있습니다. 네.